국민생각 이두원 대표입니다. 오늘은 육선 의원을 지내신 천정배 전 의원님을 모시고 전국 전반에 대한 말씀과 또 민주당의 앞날 또는 전망, 또 가야 할 길, 그리고 다가오는 이십이 대 총선에 대해서 자세한 말씀 듣고자 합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희 그 국민생각에 출연하시니까 한 일 년 됐습니다. 에, 에, 뭐 기억하시겠지만요.
예, 그렇군요. 예, 예.
예. 뭐 그 사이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예, 그냥 자유인으로 편히 잘 지냈고요. 근데 한 가지는 지난 대선 때 이재명 후보께서 대선 후보가 되신 다음에 예, 저를 만나자고 하더니만 그 복당에서 함께 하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어, 뭐 민주당 밖에 있었던 이유가 무슨 국민의힘이나 윤석열 후보의 당선을 돕기 위해서 한 일이 전혀 아니었기 때문에 흔쾌히 저도 복당을 해서 어, 있는 힘껏 그 민주당 후보의 당선을 위해서 뛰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다시 음, 제 원 고향인 민주당으로 돌아와서 포근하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아, 예. 그러면 이제 인터뷰 본론에 들어가서 먼저 그, 아, 윤석열 정부가 백 일이 예, 좀 넘었습니다. 예, 먼저 윤석열 정부 백 일을 좀 평가를 해 주십시오.
예, 백 일밖에 안 됐는데 그냥 국정의 모든 분야를 쑥대밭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저도 좀 어떻게 하는지 윤석열 정부를 좀 칭찬해봐야겠다고 생각하고 좀 거리를 찾아봐도 머리에 떠오르지가 않습니다. 과거에 이명박 정권 때 김대중 대통령께서 하신 말씀이 생각납니다. 어, 삼 대 위기라고 하셨어요. 음, 서민경제의 위기, 민주주의의 위기, 남북관계의 위기. 저는 이것이 생각납니다. 우선 윤석열 정부가 부자 감세를 비롯해서 극소수 기득권층만 배불리는 정책으로 지금 중산층과 서민을 위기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서민경제의 위기인 거죠. 예, 그 다음에는 검찰공화국, 응? 또 시행령을 가지고 지금 여러 가지를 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예.
어, 그것은 법률에 대한 무시일 뿐 아니라 국회, 삼권분립사회 국회라는 의회에 대한, 어, 권한을 유린하는 겁니다. 의회 유린입니다. 어, 더구나 자기 당의 대표를 뭐 몰아내기 위해서 뭘 이런저런 책략을 했다가 지금 법원의 가처분 결정까지 내려진 상태 아닙니까? 어, 이런 것들을 보면은 윤석열 정부가 원래 내세웠던 공정과 상식에 정반대로 가는, 음? 어, 오히려 법치주의를 짓밟는 그런 민주주의 위기라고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북 정책만 봐도 처음부터 뭐 선제 타격론으로 시작하더니, 에, 이번에 또 과거 그, 저 뭡니까, 비핵 개방 삼천이라고 해서 이명박 정권 때에서 전혀 뭐 안 통하던 그 정책과 전혀 다름이 없는 대북 정책을 끌어왔습니다. 또 주변 그 강대국들에 대한 외교가 지금 극심하게 그 균형을 상실해서 이 괜히 이 특정 그 강대국의 인심을 잃을 일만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런 점은 이제 남북관계 그리고 외교의 위기입니다. 그 밖에도 많이 있죠. 어, 대통령 부인을 비롯해서 이런 분들이 관련된 권력의 사유화 조짐이 지금 일고 있습니다. 이것은 예, 앞으로 국정농단과 또 권력형 부패로 이어질지도 모른다는 걱정이 됩니다. 정말 국가적인 위기입니다. 남은 이제 백 일 지났으니까 천칠백 일이 남았을 텐데 어떻게 이 나라가 가야 될지 걱정되고 또 걱정됩니다.
민주당 새 지도부가 출범했습니다. 에, 향후 전망과 어떻게 가야 될 것인지 방향에 대해서 한 말씀 해 주십시오.
윤석열 정부가 참 국가적 위기를 불러일으키기 때문에 에, 그 제일 야당이고 또 국회 다수당이기도 한 에, 민주당의 역할이 어느 때보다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세 가지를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첫째는 어, 윤석열 정부를 강력하게 견제해야 되겠습니다. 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부자 감세라든가 이런 쪽은 결단코 어, 하지 못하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또 두 번째는 민주당 자신도 진보 개혁적인 정치 세력으로서 선명한 국가 비전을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제가 보기에는 우리 시대의 가장 중요한 문제가 불평등 문제입니다. 어, 계층 간의 불평등, 그리고 우리 호남과 관련도 돼 있습니다만은 지역 간의 불평등입니다. 어, 우리나라의 그 소득과 자산과 부가 지금 상위 십 퍼센트, 또 더 나아가서는 상위 일 퍼센트로 갈수록 지금 그 집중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것은 아마 선진국 중에는 미국에 버금가는 아마 세계 최악의 불평등 국가가 되고 있고, 또 그것이 나날이 악화되고 있습니다.
지역적으로 본다면 수도권의 일극체제, 서울과 수도권의 모든 뭐 경제적이나 문화적으로나 뭐 인재나 다 그쪽으로 몰려들어서 갈수록 비수도권이 피폐해져 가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호남이 가장 낙후되어 있습니다. 이런 계층적 또 지역적 불평등과 불균등을 해소할 수 있는 명확한 비전, 그리고 그것을 그, 그 비전을 실현하는 데 필요한 아주 정책, 어설픈 정책이 아니라 아주 어, 정교하면서도 예, 현실적으로 어, 실현이 가능한 그런 정책들을 개발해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제 민주당의 시스템과 문화도 어, 전면적으로 어, 개혁돼야 됩니다. 아, 이번에 지방선거 공천만 해도 우리 지역에서도 여러 가지 지금 그 지역민들이 걱정을 하셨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공천 제도도 개혁해야 될 것 같고, 또 그 팬덤 정치라는 것이 또 민주당에서 건전한 토론을 오히려 저해하는 그런 요소로서 작용해 왔지 않습니까?
예.
그리고 무엇보다도 민주당에 대한 도덕적 신뢰를 저하시켰던 내로남불, 이걸 불식하는 그런 예, 획기적인 문화의 개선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저는 이제 예, 이재명 새 대표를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민변의 동지로서 사실은 삼십여 년간 봐왔고 같이 일해왔습니다. 저는 이분이 누구보다도 개혁 의지가 강력하고 또 추진력이 출중한 분이기 때문에 이런 임무들을 잘 해낼 수 있으리라고 기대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십이 대 총선이 일 년 육 개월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예, 좀 빠르기는 합니다만은 광주 전남 선거 지형을 전망하신다면 어떻게 전망을 하시고 계십니까?
예, 이 대표께서 말씀하신 대로 좀 빠른 감은 있습니다. 어, 시간도 시간이지만 우선 윤석열 정부도 이제 초기 백 일을 지났기 때문에 예, 아직 그, 그 면모가 좀 확실히 정립 안 된 측면이 있고, 더구나 이제 민주당은 바로 엊그제 우리 새 지도, 지도부가 떴기 때문에 좀 전망하기 이른 감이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굳이 한번 이야기해 본다면 저는 우선 우리 호남에서만큼은 첫째는 이 도덕성과 개혁성을 중시하리라고 봅니다. 아, 우리 호남은 예, 그 역사에서 어, 그 다른 어느 지역보다도 가장 음, 민주주의와 개혁과 아, 또 도덕성을 중시하는 그런 음, 정치를 선도해 왔지 않습니까? 아, 그래서 다음 총선에서 적어도 우리 지역에서만큼은 도덕성과 개혁성이 검증된 예, 그런 인재들이 유리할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이제 또 하나는 광주를 보면은 여덟 분의 국회의원들이 있으시지만 그중에 일곱 명이 초선, 그리고 한 분만 지금 재선인데 뭐 일 점 오 선이라고 보통 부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뭐 전남도 사실은 뭐 대동소이하죠. 그래서 이렇게 너무 이제 초재선 의원들만 있기 때문에 여러 좀 균형이 무너져 있다. 그래서 다음 총선에서는 당, 다선 중진, 경륜과 정치력을 쌓은 다선 중진들의 역할론이 좀 커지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전망해 봅니다.
예. 이십일 대 광주 전남 지역구 국회의원들에 대한 에, 지역민들의 그 부정적 평가가 없지 않습니다.
예.
예, 여러 요인이 있겠습니다만은 다선 의원 출신으로서 그 원인을 한번 이렇게 진단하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저도 그런 비슷한 말을 간혹 듣고 있습니다. 예, 대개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는 음, 예, 우리 지역의 의원들이 중앙정치에서나 우리 지역발전, 지역사업에 있어서나 활약이 좀 부진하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지난 지방선거 때 공천에 좀 부당한 일이 있었다. 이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첫 번째 문제가, 그러니까 뭐 그 아직 활약이 부진하다 하는 부분은 의원들께 좀 가혹한 평가라고 생각합니다. 초선 의원인 경우에 불과 지금 이 년 몇 개월밖에 안 됐거든요. 어, 그래서 그, 그런 분들에게 어떤 과도한 기대를 좀 성급하게 하는 거 아니냐 싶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아직은 시민들께서 좀 오히려 격려를 해주시고, 남은 이제 이 년이 채 안 됐, 안, 안 됐지만은 앞으로 이 년 동안 이 년 가까이 더 잘할 수 있도록 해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고요.
아, 예. 네.
이제 지방선거 공천 문제는 예, 아마, 아, 국회의원들의 좀 해명이 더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시민들 중에는 일부 의아심을 가지고 있는데 진짜로, 어, 국회의원들이 지방선거에 부당하게 뭐 개입했다든가 하는지 있는지 이런 점에 대해서 좀 해명이 필요할 것 같고요.
아, 네. 음.
혹시 이, 잘못된 점이 있었다면은 좀 사과하고, 어, 책임지는 자세가, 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어, 그런데 사실은 저는 이 문제는 이 제도적으로 좀 개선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 그동안 뭐 저도, 어, 정치를 하면서 아주 처음부터 이 정당 개혁과 정치 개혁에 많은 관심을 가지고 또 어, 경우에 따라서는 그 아주 선두에 서 왔습니다.
네.
어, 그런데 그 지금 한번 회고해 보면은 중앙당 차원의 정당 개혁은 그래도 많이 진전이 됐습니다. 많은 뭐 또, 또 국민적 관심이나 비판도 그 많지 않습니까?
네.
어, 그런데 지역위원회, 지역위원회는 사실은 솔직히 말씀드려서 국회의원들의 사당화를 그냥 용인하고 있는 것 아닌가 싶습니다. 현재 시스템, 시스템적으로 말씀입니다.
아, 예, 예.
어, 그래서 그 지역위원회를 국회의원이 지역위원장이 되면서 장악하고 다음 선거에서 자신에게 경쟁자가 될 만한 사람들을 빗감도 못하게 하는 거거든요. 빗감도 못하는 거 아시죠? 우리, 우리 전라도 말하는 분은 아시죠?
<laughs> 예, 예.
말하자면 전혀 그, 그런 방식으로 사당화가 돼 있는데 이런 시스템. 그래 놓으니까 이제 지방선거 공천에도 저는 원칙적으로 국회의원은 지방자치에 그 개입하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방자치란 말이 벌써 중앙정치로부터 개입하지 말고 자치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국회의원의 임무는 예, 지방자, 지방의 발전에 필요한 무슨 예산이나 사업이나 정책을 중앙에서 따와서 지원하는 역할에 그쳐야지, 이 국회의원이 나서서 뭐 자기 지역의 뭐 시장이나 군수나 구청장, 뭐 의원들을 자기 입맛에 맞는 사람으로 공천하겠다, 이렇게 되는 것은 원천적으로 지금 막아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그런 점에서는 그, 그 시스템의 획기적인 개선이, 공천제도와 지역위원회 제도에 대한 획기적인 개선이 있어야 되겠습니다. 뭐 다음에 그 기회가 있을 때 좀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그 정도 문제의식만 이야기하겠습니다.
네. 광주 서구을에 사무실을 준비하시고 활동에 들어가셨다고 들었습니다.
예.
이십이 대 총선에 출마하십니까?
예, 저도 최근에 고심 끝에 다음 총선에서 다시 한번 우리 서구을 지역 시민들의 신임을 얻어서 국회에 다시 들어가야 되겠다, 이렇게 지금 결심을 하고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십이 대 총선에서 원내에 진출을 하신다면은 여러 이제 계획이 있으시겠지만은 가장 하시고 싶은 일은 무엇이신가요?
우선 가장이라고 하셨는데 두 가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하나는 우리 지역 차원에서 가장 하고 싶은 일과 또 하나는 우리 중앙정치 대한민국 차원에서 하고 싶은 일을 하나씩만 말씀드리죠.
아, 예, 예. 예.
우리 지역 차원에서 할 수 있는 일은 말할 것도 없이 우리 호남의 낙후된 경제를 근본적으로 좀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비전과 아, 전략과 아, 또 어, 정책을 마련하고 그것을 추진해서 성과를 내고 싶습니다. 우리 호남은 예, 지난 오십 년 동안 이 나라의 민주주의와 인권과 개혁과 도덕성을 이끌어왔지 않습니까? 아, 그리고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뭐 헌신을 할 뿐만 아니라 엄청난 희생도 치렀습니다.
네.
아, 자랑스러운 역사지요.
그, 그 과정에서 이제는 많은 이제 뭐 지금도 문제가 있긴 하지만 민주주의도 많이 정착됐고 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호남, 우리 호남 사람들이 가장 낙후된 우리 자신의 문제를 좀 해결하는데, 예, 뭐 올인한다 할까요? 좀 집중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것은 앞으로 우리 호남의 십 년, 이십 년, 오십 년을 먹여 살릴 만한 그런 획기적인 전략 산업을 예, 육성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뭐 슬로건 하나 정해놓고 있는데 오십 년은 민주화로, 오십 년은 경제로 이렇게 지금 제가 부르짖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제가 국회에 다시 들어간다면 그 앞으로 오십 년의 경제를 책임질 수 있는 그런 웅대한 발전 비전과, 아, 전략과 정책을 마련해 추진하고 싶다 하는 것이고요. 이제 대한민국 중앙정치 차원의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우리 민주당이 해야 될 일이라고도 생각하지만 세계 선진국의 최악에 가까운 이 불평등을 어떻게 해소하느냐. 아, 어, 계층 간의 불평등, 어, 부가, 어, 갈수록 상류층으로 집중되고, 어, 중산층은 무너지고 서민들은 굉장히 불안정한 삶을 살고 있는데요. 그것이 지금 세계 십 대 경제 강국에 가까운 삼만 오천 불의 일 인당 소득을 가진 선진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란 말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 내부의 그 뭐 불평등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 그리고 그것을 지역 차원에서 본다면 수도권과 비수도권, 그 비수도권 중에서도 우리 호남이 가장 낙후되어 있는데 이, 이 호남을 뭐 말하자면 불평등의, 불평등의 희생자라, 희생자라고 할 수 있는 우리 이 호남의 문제를 어떻게 예, 해결할 것인가. 뭐 해결이 당장 쉽지 않겠지만 최소한 정책적으로 급격하게 완화해 가, 갈 것인가 하는 문제를 예, 좀 제 국회의원 활동의 예, 과제로 주력하고 싶습니다.
뵙기에도 굉장히 젊어 보이시는데요. 어, 일부에서는 이제 나이도 많으니 그만하는 게 좋겠다 하는 그런 얘기도 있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어떤 뭐 좀 해명을 좀 해주십시오.
아, 예, 예. 아, 예. 예, 저도 뭐 간혹 그런 말씀을 듣습니다. 근데 사실은 아직은 제가 좀 젊습니다. 아, 이제 지금도 아직 육십 대고 또 내후년에 국회의원이 되더라도, 어, 칠선 의원이지만 육십 대입니다. 아직. 예, 그래서 초재선 의원이라면 육십 대면은 매우 좀 늙었다고 할 수 있겠지만 칠선의 최다선 의원으로서는 아직도 연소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또 보시다시피 아직은 제가, 아, 심신이 아주, 어, 건강해서, 어, 여러분이 맡겨만 주시면 얼마든지 예, 활발하게 잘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많은 말씀 해주셨는데요. 시간이 참 그래서 많이 듣고 싶습니다만 마지막으로 지역민들께 꼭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면 좀 한 말씀 해주십시오.
예, 에, 그동안 광주에서, 어, 우리 서구을 에, 시민들을 비롯해서 많은 시민들로부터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아, 이 자리를 빌어서 아, 참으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다음 총선에 국회에 들어가게 되면은 칠선 의원이 됩니다. 아, 무조건 아마 전국 최다선 의원이 됩니다. 그래서 국회의장감으로도 가장 유력한, 어, 시쳇말로 영순위 후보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이런 경륜과 정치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 우리 광주와 호남에 필요한, 어, 예산을 확보하고 국책사업을 또 잘 끌어오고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우리 광주와 호남을 수십 년간 먹여 살릴 그런, 예, 좀 웅대한 전략산업을 유치해 오는데, 예, 시민들과 함께 또 동료, 어, 정치인들과 함께, 예, 헌신하고자 합니다. 아, 그래서, 음, 뭔가, 아, 여러분이 그동안 저한테 보내, 보내주셨던, 음, 사랑과 성원에 다소나마 보답할 수 있었으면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음, 광주 지역의 여덟 분의 국회의원은 모두, 어, 대부분 초선이나 아니면은 일 점 오 선입니다. 이분들의 패기에 덧붙여서, 어, 저 천정배가 가지고 있는 이 경륜과, 어, 경험과 정치력이 합해져서, 어, 시너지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뭐 저 이제 저는 마지막 기회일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또 여러분과 함께 일할 수 있도록 또 여러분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도록 더 많은 성원을 계속 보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바쁘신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좋은 말씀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